저는 스물여섯 살 취준생입니다. 그동안 연애를 하기만 하면 잠수 이별에 가스라이팅에 어딘가 어긋나 있는 사람들만 만나왔는데요. 며칠 전에 지인 소개로 한 남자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다섯 살 차이라는 사실에 처음엔 조금 거리감이 있었지만 그걸 제외하면 첫인상은 굉장히 좋았어요. 다정하고 저에게 잘 맞춰주고 제가 싫어하는 건 절대 안 하겠다는 사람이라 호감이 금방 쌓였고 그분과 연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헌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는 지역이 서로 다르고 거리도 멀어서 장거리 연애가 피치 못할 상황이었거든요. 그분은 자취 중이지만 저는 부모님의 반대로 이십 대 중반인데도 자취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다 남친이 자기네 집에서 같이 사는 건 어떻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부담스럽고 현실적인 문제도 적지 않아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끈질기게 권유해오더라고요. 동거가 싫다니 그럼 자기가 사는 지역에서 자취하면서 취업 준비도 해보는 건 어떻냐 하더군요. 솔깃하긴 했지만 당장 보증금 마련할 돈도 없고 기반도 없이 타지에서 자취하는 게 꺼려진다고 하니 자기가 다 마련해주고 도와준다며 지금까지 계속 성화입니다. 너 그렇게 집에서 썩을 거야? 내년이면 이십 대 후반인데 언제까지 부모님 곁에서 크려고만 하는데 나 어릴 때 생각나고 너무 안쓰러워서 그래. 내가 진짜 잘해준다니까? 언뜻 들으면 가스라이팅이라고 들릴 만한 말까지 하고 있어서 스트레스가 장난 아닙니다. 웃긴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어지긴 싫다는 거예요. 오랜만에 맛본 애정이 너무 달콤해서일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따끔하게 한 소리 해주실 수 있나요? 사연 잘 읽었습니다. 글을 너무 잘 써주셔서 이건 꼭 채택해서 읽어드리고 조언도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두 분이 사귀게 된 게 너무 얼마 안 됐다. 며칠 전에 소개를 받으시고 사귀게 되신 거잖아요. 그럼 안지가 정말 얼마 안 된 건데 아무리 남자친구가 됐대도 덜컥 그 사람만 믿고 타지로 이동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고민되는 게 너무 당연하고 남자친구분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고 보여요. 그리고 남자친구분이 사연자분이 싫어하는 행동은 절대 안 하겠다고 했는데 과연 그런 건가 싶거든요. 지금 남자친구분이 하는 말과 행동은 사연자분을 존중해주는 게 아니라 어쩌면 내리깎고 있다고 느껴지기까지 하거든요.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행동을 안 하시는 분이라면 너 그렇게 집에서 썩을 거야? 라는 거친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저는 이 말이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직접 들은 것도 아닌데 내가 집에서 썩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아니 뭐 부모님이랑 같이 좀 살 수 있죠. 썩긴 뭘 썩어요. 그리고 거주지를 옮기는 이슈에 대해서 조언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사연자분이 애정에 좀 목말라하고 외로움을 잘 타는 성격이라면 자취로 인해서 굉장히 외로워지고 경제적으로도 좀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거주지를 옮기는 정도의 큰 문제는 정말 본인이 원할 때 해도 힘든 일이거든요. 저도 옮겨봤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제가 너무 원해서 했기 때문에 그걸 견딜 수가 있었어요. 근데 나의 의지가 아닌 타인의 의지가 크게 작용돼서 옮기게 되면 나중에는 그에 대한 보상 심리가 생겨나서 내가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너는 나한테 그 정도밖에 못해줘? 하는 식으로 억울한 심정이 생길 수 있어요. 이게 관계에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겠죠? 그리고 타지로 가서 한동안 취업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남자친구분이 과연 계속 감싸줄 수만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내가 이렇게 경제적 지원도 해주고 하는데 왜 취업 못하냐, 왜 방에서 썩고 있냐, 또다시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까지 들어요. 연애할 때 정말 중요한 게 주체성입니다. 서로 잘 맞춰가는 것도 연애지만 내가 어디에 살고 싶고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해서조차 상대에게 끌려가기만 하면 이전 연애처럼 끝이 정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체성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사람을 천천히 알아가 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연애 막 시작하면 눈앞이 뿌예요. 안개가 낀 것처럼 콩깍지에 씌어가지고 그렇게 감정이 요동칠 때 큰 결정을 하는 것보다 폭풍 같은 감정이 한 텀 지나가고 시야가 또렷해졌을 때 선택을 해야 나중에 후회가 덜합니다. 정말 제 여동생이라 생각하고 조언해드렸어요. 부디 취업도 원하는 곳에 되시고 행복한 연애도 하실 수 있길 응원할게요.